어, 저희 재단은 지난 십 년간 어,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국내 화상으로 인해서 그 통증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어, 시달리고 있는 환자분들과 가족들을 경제적으로 또 심리사회적으로 어, 열심히 지원을 하였습니다.
우리 화상 환자 후원회부터 시작한 재단으로 후원자분들이 이제 기부를 하시고 재단은 그걸 이제 화상 환자를 위해서 치료비로 잘 쓰이게 배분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화상으로 인해서 심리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화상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고요. 이분들이 장기간의 힘든 치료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궁극적으로는 사회 복귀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림화상재단은 화상을 경험한 아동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기 위하여 이천육 년부터 매년 화상점프 캠프를 개최하여 올해로 십이 회를 맞았습니다. 화상 상처로 인해 손상을 입은 자존감과 자신감을 회복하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따뜻한 공동체의 장입니다.
한림화상재단은 화상을 경험한 분들을 위한 재단입니다. 이제는 그분들이 어, 목소리를 내고 그분들의 목소리가 현실로 실현이 되고 또 나아가서는 그분들이 원하는 세상이 만들어지기까지 정말 어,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해나가는.
회사가 현대방화 엔지니어링이기 때문에 불을 막는 그런 어, 기술적인 업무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불에서 뭐 여러 가지 그 손해를 많이, 인명, 재산 손해 많이 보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 현장 자꾸만 보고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그 좀 도, 어, 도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라입니다. 어, 화상재단의 인연을 계기로 제가 이렇게 명예소방관이 됐습니다. 어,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어, 여러분과 함께하고 함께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화상 환자들을 위해서 어, 저희들이 달력 촬영을 해서 어, 좋은 일에 쓸 건데 어, 뭐 지금 한시적인 게 아니라 내년 또 후내년에도 어, 계속적으로 행사를 할 생각입니다. 어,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체적인 것보다는 심리적인 변화인데요. 아, 그동안 혼자서 예를 들면 병실 안에서 커튼 안에서 숨어 있었다면 이제는 커튼을 치고 나와서 옆에 있는 환자랑 이야기도 하고 또 보호자랑 얘기도 하고 간병인이랑 얘기도 하면서 이 내가 갖고 있는 화상이 너무 심각하고 절대 극복할 수 있, 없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이런 어떤 생각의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즐거웠던 시간 같아요. 음, 새로운 뭐 동생이든 어, 나이 비슷한 또래든 각자의 그 상처나 아픔 같은 것들을 이야기해서 발전했었던 것들을 보게 되고 또 즐거웠던 모습들, 그 다음에 변화된 모습들을 직접 보게 되면서 나도 저렇게 변화가 됐나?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고 지금은 좀 아쉽네요. 이런 좋은 시간이 또 있다면 참여하고 싶습니다.
네, 한림화상재단의 십 주년 생일을 축하하며 정말 의미 있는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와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벌써 한림화상재단이 설립한 지 한 십 년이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빨리 삶의 질을 찾기 위해서 한림화상대에서는 최대한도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화상 경험자의 인생 이야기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늘 같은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어, 든든한 친구가 될 수 있는 어, 사회복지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 화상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그 누구와도 얘기할 수 있다면 삶은 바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상처에 머무르지 마시고 그 상처를 넘어서 사회로 나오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우선은 아, 지금 아픈 것도 그렇지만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도 본인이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선은 몸과 마음이 치유되기를 기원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위 분들하고 친하게 지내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 있을 겁니다.
화상 환자 여러분, 힘냅시다.
어머니가 회복되면 우리 아이들도 회복이 됩니다. 힘내십시오.
분명 여러분들 가는 걸음걸음에 그 걸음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희망이 점점 쌓여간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한림화상재단을 통해서 많은 화상 경험자들 만나면서 어, 저 또한 그 화상 경험을 했을 때가 생각이 나면서도 어, 많이 이제 화상 경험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더욱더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오신 모든 화상 경험자분들 화이팅입니다.
저희도 같이 있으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그러니 한림화상재단이 같이 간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희망 잃지 마시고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어, 저희 한림화상재단은 또 저희 직원들이 모두 하나가 돼서 어, 국내 그리고 해외에 있는 화상 환자와 가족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덮고 덜고 또 하루빨리 사회로 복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